구월 이일 루턴 웨스트햄이 오전 네 시에 이피엘 경기를 치르게 되는데요. 루턴은 현재 리그에서 일 회 승점 영 점으로 십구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친선전을 포함한 최근 다섯 경기에서 이 승 삼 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지난 주중 리그컵 질링검 전에서 삼 대 이 승리를 거두며 이번 시즌 공식 경기 첫 승을 거두었습니다. 루턴은 가끔 번뜩이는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아직 프리미어리그에서 격차를 느끼고 있습니다. 개막 후 두 경기에서 모두 세 골 차 패배를 당했으며 득점도 페널티킥 한 골에 그쳤습니다. 루턴의 부상자 명단에는 포츠 오쇼 클락 선수가 등록되어 있습니다. 웨스트햄은 현재 리그에서 이 승 일 무 승점 칠 점으로 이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친선전을 포함한 최근 다섯 경기에서 이 승 일 무 이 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지난 브라이튼 전에서 삼 대 일 승리를 거두며 세 경기 무패 행진을 달리고 있습니다. 웨스트햄은 지난 시즌과 상반된 모습을 보이며 초반 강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. 워드 프라우스의 합류가 가장 크게 작용했으며 보웬과 파케타 등 이선 자원의 파괴력도 올라오고 있습니다. 웨스트햄의 부상자 명단에는 마블로파노스, 수책 선수가 등록되어 있습니다. 루턴의 홈이지만 아직까지 부족한 모습이기에 어려운 경기가 될 것입니다. 웨스트햄은 현재 상승세에 있으며 주중 경기도 없었기에 체력적으로 여유가 있습니다. 웨스트햄이 전력면에서도 앞서고 있는 상황인데요. 더 많은 스포츠 정보와 현지 유료 기사 자료 등을 무료로 보고 싶으시면 아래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.
조금 더 확실하고 꾸준한 수입이 없나 고민하시나요? 조금 더 안정적이고 확실한 수익을 원하시나요? 이 모든 것을 한 번에 절대 부담드리지 않습니다. 편안한 가족 같은 분위기 속에서 자유로운 채팅과 함께하는 가족방. 늦은 밤, 새벽, 이른 아침 언제든지 부담 없이 문의주세요.